나도 개인 얘기를 잠깐 해야 되겠네. 그 요즘 이게 영혼이 자유로운 남자, 이제 요즘 제, 내 스스로 이제 그 생각을 하는데, 예전에 그 뭐야, 뭐 좀, 좀 뭐 학생운동 한다, 그거 뭐 또 와이엠씨에이 한다 한다 이렇게 이런저런 뭐 정치도 해보고 했는데 별 재미가 없더라고. 재밌는 거는, 제일 재밌는 건 자기가 이렇게 좀 자기 스스로 좀 만족할 만한 걸 살아야 되는데 이게, 이게 뭔지는 아직은 모르겠는데, 그래서 요즘 오십 되기 전에 해야 될 일 다섯 가지 정해가지고, 첫 번째 이제 암벽 등반, 두 번째 스킨스쿠버, 세 번째 요트, 요즘 이제 부르주아 운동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. 네 번째 야구, 다섯 번째는 이제 얘기를 안 하겠어. 어쨌든 다섯 가지를 했는데 이제 다 이제 끝났어. 이제 드디어 이제 암벽 등반까지 인수봉까지 다 올라갔다 오고 나서 이제 요즘 그냥, 그냥 재밌게 살고 있는데, 좀 답답한 거는 이제 오늘 이게 이 자리가 좀 사실 나는 좀 답답해요. 이제 와이프는 조금 이따 소개하겠는데, 이게 유기농 식당을 차리다 보니까 재료비가 육십 퍼센트, 재료비가 재료비가 그러니까 매출이 아무리 올라도 별로 이게 돈 되는 장사는 아니고. 근데 이제 우리 저희 우리 집사람도 이제 와이엠씨에이에서 만났었는데 환경운동을 계속 하면서 유기농 뭐 쪽 이런 생협운동 하면서 그거에 아마 연장선상에서 한 것 같은데, 본인은 재밌다니까 이제 그냥 가는 거고. 근데 이게 좀 잘 돼야 되겠다 생각이 좀 드는데 좀 쉽지 않다 생각이 들고, 이제 요즘 내가 이제 이십 대 고민을 새로 하거든. 뭘 할 건가, 뭐 하고 살 건가, 이게 이제 최근에 머릿속에 큰 고민 중에 하나입니다. 근데 아직 답을 못 찾았어요. 뭘 하고 살 건지. 누구는 뭐, 어, <laughs> 그래, 와이프 덩치 아니야.
와이프나 돕는 게 낫다.
뭐 정치를 다시 해라, 뭐 시민운동을 다시 해라, 뭐 이런 여러 가지 요구가 있는데 아직은 결론을 못 내렸고 그렇게 살고 있고, 우리 가족은 뭐 집사람 있고 딸이, 딸이 고이, 아들 중이.
자유로운 영혼이 안 되지.
근데 아들이 중학교 이 학년인데 키가 백, 거의 백팔십에 육박하고 몸무게가 팔십 한 사, 오 킬로그램 돼요. 되게 커. 야구하겠다고. 리틀 이대호, 별명이 리틀 이대호거든. 배가 이렇게 나오고. 리틀 이대호야? 리틀 이대호.
키 작은 이대호야?
네, 리틀 이대호인데, 근데 내가 보기에, 어, 덩치 굉장히 크지. 근데 야구는 못할 것 같아. 이제 요즘 이제 내, 나의 전, 전략이 맞아가지고 야구단을 놓았어. 그랬더니 드디어 삼 개월 만에, 삼 개월 전에 요즘 아빠 공부가 더 쉬운 것 같아. 요즘 <laughs> 나의, 나의 목표가 그거였는데 요즘 나한테 아빠 공부가 더 쉬운 것 같아. 그래서 내가, 내가 너 더 해라, 더 해라 계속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.
아무튼 우리 그 반갑고 내가 회장 이제 뭐 정리할 때가 된 것 같으니까 회장 다음 어떤 분이 하실지 모르겠지만 좀 모임이 더 활성화돼서 좋겠고, 하여튼 요까지 오늘 얘기한 것까지들 글로 쓰면 책은 분명히 나올 것 같아. 내가 출판사라서 그러지만 요거를 글로 잘 써서 좋은 걸 좀 줬으면 좋겠고, 우리 집사람 잠깐 소개할게요. 어쩔 수 없다. 이 타임이다. 여보 잠깐만 오세요. 사장님 오세요.
잠깐 테이프 갈아야 된대.
테이프 갈아야 돼. 그러니까
아, 나는 얘기했잖아 아까.
여기 또
패스. 패스.
오늘 우리 저희 사장님이십니다. 박수 하시면
딸내미 소개시켜야지, 딸내미.
딸은 뭐 그냥 열심히 공부하니까 뭐 소개할 거 없고.
아, 그래도 저기 나중에 또 저기
한 말씀 하시죠. 유기농 식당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.
아, 뭘요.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어떻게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될지. <laughs> 어, 부족한 게 아직 많고 정말 겁없이 시작했는데 <laughs> 하여튼 손해만 아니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
그렇죠. 그게 중요한 거죠.
네, 그래서 하, 저는 사실 즐겁고요. 힘들지만 음, 의미 있는 일인 것 같아서 남편이 많이 도와줘요. 아침에 와서 꼬박꼬박 청소해주고요. <laughs>
내일 모레 어디 갑자기 도망간대요. 잘 지키고 있어요.
청소만 해줘요?
네. 아, 이렇게 또 모시고 와주는 것도 <laughs> 하여튼 감사합니다. 네.
죄책감 느껴진다.
야,
야 현재야, 너 잠깐 일어나. 딸내미 인사 한번 해라. 현재 빨리 인사해.
야, 우리 아, 아저씨 아들이 대학생인데 또 아니 또
딸이다. 고등학교 이 학년.
딱 맞네.
너 쟤 때문에 응. 너 예, 예전에 협회 회장님, 당구협회 회장님 한번 하시죠.
당구에 대해서 한번 당구에 대해서 한번 어떻게 보면
입학은 같이 했는데 이 학년 때 전학을 갔어요. 아주 좋은 일로.
아주 좋은 일로.
네, 삼 학년에 사진 있는데 나는 없더라고. 당연히 <laughs> 못해서 뭘 내가 잘하다가 도면 일만 한 이십 년 좀 넘게 하고 지금은 이제 인테리어 해요. 근데 내가 원래 본업은 그거고 부업은 이제 티비에 나오는 프로 당구 선수예요. 에스비에스 잘 봐요. 혹시 보일지 모르겠어요.
나 근데 넥타이 메고?
그렇죠.
당구 몇이야? 몇?
당구 몇이냐?
몇 선수로
무한대냐, 무한대.
사고를 치는 건 아닌데 누가 물으면은 이제 옆에 이제 우리도 적거든.
응. 응.
나는 이천이라고 적기는 해요.
이천, 이천.
야, 누군
사고를 치는 건 아니니까.
말로만. 그러니까 너 모르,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모르는데 너가 뭐 당구 한 게임 하자 이천을 한다. 그치, 그치.
옛날 한 몇 년 전까지 있었어요.
평생 백이야.
다 자식들 얘기했는데 나는 혼자야.
총각이야?
계속 혼자고.
총각이야.
앞으로도 계속 혼자일 것 같아.
뭐야 이거?
혼자 돌아다니는 게 너무 좋아서 그냥 없어 그냥.
너무 자유롭게
네. 또 좋아하는 여자가 한 세 번 떠나고 나니까 없네. <laughs> 나이도 오십 대고 그냥 앞으로 계속 혼자 살 생각이야.
근데 자주 봤으면 좋겠다 정말.
그래, 뭐 이 나이에 뭐.
인생
진짜 자유로운 남자네.
알고 있나?
덜,
<laughs>
제일 부럽다.
덜 벌어도.
제일 부러워.
부럽다.
제일 부럽다.
근데 나는 이제 아 저기 내 일부러 이제 우리 친구들 몇 명 있지만 내가 뭘 하는지 모르는 친구도 많을 거야.
응.
근데 강인이도 모르지.
뭐 회사원이지 마 뭐 회사원이지 뭐.
아, 회사이지. 예. 근데 무슨 일을 하냐, 회사 어디냐, 잘 모르잖아.
응.
근데 이제 사실 나 내가 이제 뭐냐면은 뭐 여기 아는 일 거야. 저, 전종경이 알아 이 새끼.
응.
딱 얘기하니까 아, 나 거기 싫대.
뭐.
내가 솔직히 내가 뭐냐면 대학교 졸업하고서 지금 삼성에서만 지금 이십이 년째 있어 사실. 근데 내가 삼성 다닌다 그러면 안 믿어 사람들이.
왜 삼성 싫어 임마 이러지.
근데 삼, 근데 왜 싫어하냐? 왜냐면 삼성 옛날 납품을 했던 회사에 있던 이런 입장이었었기 때문에 종경이가 그때 이제 그 감정이 있어가지고 삼성 다 알는 거지.
그냥 싫대?
근데 사실 그건 일부분이야. 삼성이 엄청 많은 것 중에 일부분이 그거지.
그 어느 쪽인데?
사실 삼성의 회사가 나는 지금 삼성에 나도 삼성에서 그 전체 중에서도 조그만 부분밖에 안 되는 회사에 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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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역이 뭐냐 이게.
사실은.
그 어느 그 어, 어느 부분이냐고.
워낙 워낙 영향이 그게 그 부분이 어디냐면 삼성 그룹 자산관리하는 회사야.
아, 자산, 자산관리.
삼성 그룹 전체 자산관리하는 회사에 있어.
그게 실세야.
핵심 부서네. 너, 너
그게 실세.
근데 이게 사회에서 보면은
실세네, 실세네.
예.
떨어져 나와.
되게 그
악덕기업.
악덕이요, 이게.
악덕이 아니야. 악덕이 아니라 악덕이 아니라 솔직히 김대중 대통령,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있잖아.
응.
구조조정해라.
응.
니, 니네 회사 빨리 조정해가지고 없애라. 뭐 이런 얘기 했었어요, 사실.
약속 맞네.
근데 이제 뭐냐면은, 근데 거기서 내가 거기 처음에 그 우리가 내가 입사했을 때 직원이 천이백 명 있었거든.
자산관리.
음.
막 쪼개져가지고 남은 게 좀 오십오 명 남았어.
오십오 명.
내가 살아남은 사람이 여기가.
<laughs> 오, 대단하다.
와, 대단하다.
오십오 명에서 천이백 명에서 잘라, 잘라지고 뭐 자산관리 뭐 그냥 자회사 만들고 막 되잖아.
야, 오십오 명. 아니야, 먹고 나도 나도
그다음에 근데 거기서 오십오 명 살아남았는데 그 입사 순위 따지면은 이십이 년 차거든.
준사만 만
입사 순위 내가 네 번째, 네 번째 거기서.
그럼 거기서 직급이 뭐야?
네 번째로 잘리겠다.
부장이야.
부장.
내, 근데 내 이사가, 아니,
이사하지 마.
야, 삼성이 그 인사부에 육회 선배가 하나 있는데 너 자르라 그래야 되겠다.
우리는 이사가 없어. 상, 상관하는데.
너 자르라 그래야 되겠다.
어, 그거 뭐야. 근데 나 그, 그, 그 얘기 꼭 해줘, 나도.
범동이 형한테 너 자르라 그래야 되겠다. 너.
저 돈 좀 받고 나가게.
범동이한테 너 자르라. 그래.
어?
목돈 좀 받으라고.
목돈 받고 나가게 좀, 좀 해달라고 좀 해줘. 그래. 근데 그런 게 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사실 아까 이제 강인이도 얘기했지만은 난 일, 난 이제 아들내미 하나 딸내미 있어. 근데 아들내미가 어, 큰 놈이고 딸, 딸내미가 중이야.
앞에
근데 아들내미는 김포고 일 학년이야. 현지 지나고 일 학년 일 후배야.
선후배.
이거 달래?
공부 영어 잘해서 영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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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지. 딴 거 못해도 영어 잘해서.
어우, 다행이다.
친구한테 좀 저기
영어라도 잘하네.
<laughs>
와.
뭐? 나?
영어 영어 너 해야 되잖아 지금.
얘, 얘, 얘 영어 못한대 지금.
아유, 쟤네들은 안 돼.
그리고 사실 뭐 개인적으로 아까 얘기했지만은 일 년 이내에 이제 이 년 이내에 회사 그만둘라 그래.
내가 얼마나 잘하는데.
한 이 년 이내에 그만두고
아, 아. 아, 그 좋은데 그만 그만 그러면서.
좋네. 하나 들고 나올
장사를 하든가 아니
그만두면 많이 는대잖아 이걸.
많이 조금만 가 있기만 들고 나와야
들고 나온대잖아, 들고 나와.
사업을 하던 거 해야지.
그만.
다 그러면 또 관리 다 하는 거니까 총괄을 하는 거니까.
야야, 빨리 마무리를 해야지. 너 삼성이 이렇게 마무리 뒤끝이 딱 확실하게 막 이상민다 이 저기.
그래서 이제 하여튼 뭐 그 <laughs> 오해를 하니까 이제 자 근데 말을 안 해. 사실은 말을 안 하는데 그렇게 일을 하고 있어. 하여튼 뭐 아, 이 년 뒤에 난 이제 이 년 뒤에는 이제 그만둘게 이제. <laughs>
아니야. 여기 잘릴 때까지.
있어. 오십오 세까지.
자, 근데 석철이 얘기 이제
네, 반갑습니다. 김석철입니다. 저는 그 고등학교 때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 계속 팔 반을 했는데 아마 같은 반 이렇게 계속했던 친구는 한 명도 없던.
한 번
나는 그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 했어.
계속 팔 반이야 너?
계속 팔 반을 했거든.
어, 나 이 학년 때 팔 반이었는데?
그러니까 근데 그렇게 겹치는 친구가 없더라고.
얘, 얘가 나랑 같은 반이었구나.
계속 가는 애 없지.
근데 지금은 그 수원에 있는 농촌진흥청에서 하고 그 하는 일은 지금 농촌진흥청 안에 보면 이제 연구소가 몇 개 있는데 그중에 제일 큰 게 이제 국립농업과학원이라고 있어요. 근데 거기서 지금 이제 기획실장 일을 맡고 있고.
기획실장이면 실세 아니야.
원래는 내가 이제 그 주로 이제 식물 생리, 식물 생리 쪽 공부를 했는데 식물 생리 공부를 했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기획 업무를 하, 한 게가 지금 벌써 한 십 년 가까이 돼서 이제 전공에 대한 거는 이제 다 까먹은 것 같아요.
너도 박사냐? 내가 박사.
다 까먹고.
그래서 그렇고 그 오늘도 막 수원에서 급히 올라오느라고 내가 차 타고 오면 도저히 못 탈 것 같아서 오토바이를 타고 왔거든요.
어?
아, 왜 그, 야,
오, 대단한 사람이다 또.
신호 위반을 거의 뭐 열 개 중에 아홉 개 신호는 잘라먹고.
대단해.
<laughs> 그래서 예.
야, 수원에서 멋있다, 그치?
몇 시째 오토바이? 오토바이 몇 시째?
인생을 멋있게.
몇 시째?
아니, 갈 때 그거 타고 가려고 했는데 안 되네.
그냥, 그냥, 그냥 그렇더라. 그리고 아까 이제 뭐 가족 얘기했는데 나는 아들만 둘인데 이제 큰 애가 다음 달에 이제 군대 갈, 대학교 일 학년이고 군대 갈 예정이고, 둘째는 지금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이고 이제 우리 네 식구 가-, 어, 살고 있고, 부천에는 지금 우리 부모님이 여기 사시다가 부모님이 두 분 다 돌아가시는 바람에 지금 부천에는 사실 특별한 연고는 없어요.
안 되겠다.
그러니까 우리 이제 형제들은 여기 부천에 사는 분들은 많은데 연고가 없어서 아마 이런 모임 되면 일부러 이제 수원에서 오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뭐 불러주면 그 특별한 문제 없으면 하여튼 자주 오려고 노력하고, 우리 회사가 아마 이 년, 딱 이 년 있으면 전주로 이사를 가게 돼요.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멀게 느껴지는데 하여튼 그렇다 하더라도 또 불러주면 또 기꺼이 <laughs> 오도록 할게요.
아, 동지청 전주.
고맙습니다. 잘 지내십시오.
아니 요즘은 정금이들도 다 회... 아이 애들 숨겨놓은 손자까지 다 데리고 오면은 가격
네.
처갓집까지 다 데리고 와야
애인도 데리고 와도 되는 거지?
다 데리고 와도 다 데리고 다 데리고 그래가지고 행운권 저거 있어.
처갓집까지 데리고 와야
마티즈 오백만 원짜리 마티즈 마티즈니까
아, 내가 이제
당연한 살 떨어진다고.
내년에 제네시스 갈 거야. 자, 우리
우리도 셋 중에 하나 몰아주게 하자. 형준이하고 셋 뽑게 해가지고 거기서.
아, 우리 우리 모두의 건강과 우리 칠회 우리 발전을 위하여.
예.
아이고. 야, 너 어제 막걸리 먹어?
아니, 우리 형준, 형준이하고 셋이 해가지고.